선한목자교회와 필통 미니스트리가 지난 12일 선한사랑부와 함께하는 필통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선한목자교회 사랑부 장애 학생들이 태국에서 장애 청년들을 대상으로 선교하고 있는 큰빛 복지센터를 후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필통 콘서트를 하게 된 목적은요, 우리 사랑부 장애인 친구들이 받는 사랑이 아닌 이제 그들도 다른 사람에게 이 사랑을 흘려보내는, 그걸 통해서 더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누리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이 콘서트를 하게 됐습니다.
선한사랑부 가족들과 성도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에제르 MDC, CCM 아티스트 세연 박강일, 그리고 선한사랑부 아이들의 특별 공연으로 꾸며졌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오늘 뭐 멋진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또 어린아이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누구든지 나눌 수 있고 섬길 수 있고 선교할 수 있다라는 비전을 계속 꿈꾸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특히 콘서트의 엔딩곡으로 필통 미니스트리가 제3세계 아이들을 축복하기 위해 제작한 곡 당신을 만나서를 선한사랑부 아이들이 함께 부르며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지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